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팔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팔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야고보서 삼 장 팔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혀를 제어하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야고보는 이 장에서 우리가 본 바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대로 사는 것이 살아있는 믿음이요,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산 영혼과 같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나와 있는 삼 장에서는 우리의 말, 특히 언어 생활에 대해서 말합니다. 참된 믿음을 가진 자라면 우리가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느냐? 삶의 여러 부분들 중에서 특별히 언어 생활에 있어서 믿지 않는 자와 분명히 다른 점이 드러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야고보는 이제 우리의 언어 생활이 참된 믿음을 어떻게 드러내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심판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되지 말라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그는 먼저 선생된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죠. 선생이 된 자들은 말에 있어서 심판이 뒤따라야 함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가르치는 그 어떤 교리라든지 가르치는 그 교훈적인 의미라는 의미들, 그리고 그 대상에게 잘못 가르쳐졌을 때 그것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에는 책임과 영향력이 따르기 때문에 그만큼의 위험성이 다른 것들보다 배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릇을 깨트리거나 우리가 무슨 물건을 치우다가 잘못 치워서 또는 놓쳐서 그것을 깨지게 되면 어, 그것을 그냥 치우면 위험이 방지가 되죠. 깨진 조각들을 잘 수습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잘못된 가르침이 교회 안에 전해지거나 그것이 어, 잘못된 오해되는 말로 또 사실이 아닌 것이 곡해가 되고 왜곡이 되어서 전해지면 그것을 다잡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에 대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조심스럽게 사용을 해야 되고 최대한 실수가 없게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를 씌우리라 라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온전한 사람이라는 것은 정말 흠이 없어서 말에 조금도 실수가 없는 것이 아니라 어, 조금 더 성숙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린아이에서 어른이 되듯이 말도 그렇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실수가 적어서 조금 더 조심스럽게 말하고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이 말의 위험성을 알고 인지한 상태에서 지혜롭게 말하는 것을 어, 말을, 말씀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능히 온몸도 굴레를 씌운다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능히 다스릴 수 있는 온전한 사람이다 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굴레라는 것은 우리가 그 동물 말을 이렇게 어, 끌 때 그 앞에 있는 고삐를 잡고 우리가 끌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기 자신을 고삐로 이렇게 다스리듯이 언어를 통제하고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의 온 전체를 지켜나갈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그 말로 이렇게 야고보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을 통해서 말에 대한 전체적인 교훈들이 나오는데, 야고보는 이것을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몇 가지 이미지로 신자들의 언어의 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먼저 굴레는 조그만, 우리가 방금 본 굴레라는 것은 큰 동, 조그만 굴레가, 고삐가 큰 동물을 제어하듯이 우리도 우리의 혀의 사용을 제어할 수 있는가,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키, 우리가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조그만 그 키가 있잖아요, 배. 이 배의 키가 작지만 굉장히 중요하듯이 우리의 삶에서 말이라는 것, 또 언어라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것을 다 잘한다고 할지라도 이 말, 말이라고 보이는 아주 작고 별로 그렇게 영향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 작은 것도 우리 언어 생활, 우리 삶 가운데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불이라는 것이 있죠. 이 불의 이미지는 작은 불이 파괴적인 힘을 내어서 점점 번지면 그것이 걷잡을 수 없게 커지듯이 우리의 말도 그만한 파괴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또 짐승에 대해서 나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짐승을 길들일 수가 있다. 그리고 우리, 우리가 말과 충동적인 생각을 통해서 어, 그런 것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정말 우리가 그것을 잘 길들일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또 우리에게 질문으로 던져주고 있습니다.
또 독이 있는데요. 뱀의 독은, 아, 독은 그 먹이를 죽입니다. 그 우리는 우리의 말이 정말 독과 같이 다른 사람을 죽이는 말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 우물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우물은 한 종류의 물만 낼 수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 안에 나는 그 말의 우물이 선한 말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악한 말을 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질문으로 던져줍니다. 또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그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나무는 두 가지 열매를 낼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한 종류의 나무에서는 한 종류의 열매만을 냅니다. 우리의 말은 과연 선한 열매를 맺고 있는가 아니면 악한 열매를 맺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혀라는 그 이미지를 통해서 혀는 선인, 선한 것이나 악한 것이나 이 모든 일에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로운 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신장시키고 믿음을 성숙하게 하는데 사용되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의 혀가 악한 말을 일삼음으로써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함을 보이는 대신에 미숙함을 보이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사용되고 있지 않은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혀의 이중적인 사용에 있어서 존 번연의 천로 역정의 말씀을 제가 잠깐 인용, 내용을 좀 인용하고 싶은데요. 이 천로 역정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는 수다쟁이라는 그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은 안에서는 성자요, 밖에서는 악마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종종 우리는 낯선 이들에게 아주 친절하게 대하고 가족들에게는 참지 못하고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이 있지요. 또 주일에는 영적인 깨달음, 깨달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굉장히 기쁘게 암송하기도 하고 또 그 은혜를 어떻게 주체할 줄 몰라서 너무 기쁨에 찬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터로 돌아가는 순간에 불만이 생겼으면 막 얘기하고 다니고 우리에게 조그만, 어, 조그만한 어, 손해가 있으면 그것을 가지고 막 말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러한 질문을 우리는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성경 공부 시간에는 막 은혜롭게 은혜 받았다고 말하지만 곧바로 끝나면 누군가의 험담을 하게 되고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과 관련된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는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찬송하는 입으로서 사람들을 또 저주할 수 있는 그러한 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서 유익을 얻었으면 그 유익을 가지고 우리의 일상적인 삶 가운데서도 특별히 본문과 관련해서 언어의 생활 가운데서도 그 은혜가 계속 이어지도록 살아야 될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얼마나 많이 흔들리나요? 우리가 그러한 은혜를 알고서도 어쩔 때는 턱끝까지 그러한, 어, 하면 안 되는 말들이 차오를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무엇이냐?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 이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능히, 어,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을, 이것이 마땅치 아니하다라고 하는 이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러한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입은 두 가지 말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혀도 악한 일에 사용될 수 있고 선한 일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다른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파괴적인 말들을 전하고 그것을 내뱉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입을 통해서 우리의 혀를 통해서 전해지는 그러한 은혜로운 언어 생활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기도하고 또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본문은 이 작은 지체가, 어, 지체인 혀가 온몸을 다스린다고 말합니다. 또 작은 불이 많은 나무를 태우듯이 온몸의 혀가 더럽고 우리의 삶의 과정을 불사르고 허물어뜨릴 수 있다고 분명히 야고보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에 기억해야 될 것, 우리의 혀가 약한 것을 하나님께 아뢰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분명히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은 두 가지 다 사용할 수 있지만 우리 마음이 늘 은혜 안에 거하기보다는 악한 마음을 품고 그것에 쫓아가기를 더욱더 즐겨하는 마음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내어놓고 기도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는 그러한 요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그러한 이후에 우리가 또 한 가지 해야 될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일상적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서 은혜를 전하는 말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은 다 그 불의한 상황 가운데 어, 나쁜 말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그러한 말들을 할지라도 내가 그러한 상황이 있을 때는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라는 그러한 요청이 하나님께 반드시 나아가는 우리가 가져야 될 그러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혀가 주님 앞에 영광이 되는 그러한 혀가 되도록 우리의 혀를 지혜롭고 성숙한 그러한 신앙 가운데 다스리고 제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